도로 개발이 예정됐는데 어떤 수용이 될 만한 위치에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제 보상금을 조금이라도 높게 받기 위해서 어떤 그런 용도를 변경해야 되느냐 이런 걸 여쭤보셨거든요. 일단 먼저 짚어볼 것이 어, 염전도 이제 토지 지목 중 하나인가 보네요.
아, 네. 어, 염전이라는 것은요, 그 소금 염자의 그 밭전자, 그러니까 어, 바닷물을 이용해서 그 소금을 만드는 그런 전처럼, 그러니까 밭처럼 만들어 놓은 걸 갖다 이제 염전이라고 하고요. 그 바닷물을 끌어들여서 그 자연적으로 그 햇빛이나 바람에 의해서 그 바닷물을 증발시켜서 그 이제 그 소금을 만드는 어, 천일 그 제조 어, 그런 염인데요. 그, 그 주변 시설 그런 것 갖다 갖다 염전이라고 하고요. 그다음 또한 지적법상에 우리나라 그 스물여덟 개의 그 지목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염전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 염전, 그러니까 이게 일반 토지에 있는 염전도 있고 그 다음에 공유수면 관리법 적용을 받는 염전이 있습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면요. 그 염전으로 돼 있어갖고 일반 토지 염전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개별법 적용에 의해서 용도 지역에 의해서 그거를 갖다 그 개발 행위를 하면은 그거로서 종료가 되는데, 우리가 그 공유수면 관리법 적용을 받는 그런 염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공유수면 매립에 관한 어, 법에 의해서 허가를 득해서 또 바꾸는 절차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 우리가 보통 보면은 그 염전 같은 경우에도 그런 공유수면 매립 절차에 의해서 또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개발행위 허가를 통해서 어, 염전에서 다시 전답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러면 어쨌든 뭐 결국 용도를 바꾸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절차가 어떻게 됩니까?
네, 어, 우리가 지금 용도 변경을 이제 해갖고 그걸 갖다 이제, 어, 염전에서 전답으로 이제 바꾸시려고 하는데요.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염전, 그러니까 염전 말고요. 그 논, 그러니까 전답 같은 경우에는 농지 전용 허가라는 걸 받습니다. 임야 같은 경우에는 산지 전용 허가를 받아서 거기다가 토목공사라든지 부대 조성을 해서 부지 조성을 해서 형질 변경을 통해서 그 다음에 그거를 갖다 어, 건축 행위를 통해서 그 준공이 나면은 그 준공 난 시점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지목 변경을 하면 되는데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염전이, 염전을 갖다 그 지금 그 전답으로 바꾸려고 하는 거니까요. 어, 지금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보면은 형질 변경, 그러니까 그 절토라든지 성토라든지 토지 형상을 변경시키는 행위에 대해서도 개발 행위를 받아야 됩니다. 또한 그 공유수면 매립에 관한 것도 그, 그 개발 행위를 받아야 되는데요. 따라서 이분 같은 경우에 염전에서 내가 만약에 이걸 전답으로 바뀌겠다. 그러면은 개발 행위 허가를 받아서 그다음에 형질 변경을 통해서 그걸 준공을 맡아서 따라서 이걸 갖다 지목을 변경하면 되는데요. 어, 지적 공부상에, 지적법상에 등록되어 있는 염, 그걸 지목을 갖다 이걸 갖다 다시 전답으로 바꾸는 그런 절차를 하겠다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지금 뭐 이렇게 용도 변경까지 했는데 이제 문제는 뭐 아까 시청자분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보상을 얼마나 받느냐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지금 뭐 일단 토지 보상금을 이제 책정하는 데 있어서 좀 그런 기준이 따로 있는 겁니까?
네, 이거는 뭐 주변 뭐 시세나 호가나 이런 걸 반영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 보면은, 어, 부동산, 어, 그 감정평가에 관한 법률이 있고요. 또한 토지 보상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 표준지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해갖고 가격 형성 제요인을 감안해서 감정평가사들이 둘 이상이 산술평균한 가격을 갖다 감정가격으로 정하는데요. 보통은 이제 그 표준지 공시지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한 거래 사례 가격이 있고요. 또한 그 지, 그게 속해 있는 용도 지역이 있고 지목이 있고 또한 자연적인 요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회적인 요건들도 있고요. 또 그래서 요거와 비슷한 그런 사례를 갖다, 어, 기준으로 해서 거기다 감가 수정을 하고 그다음에 시점 보정을 해서 그에 대한 가격을 결정하는데요. 보통은 시세보다는 낮고 그다음에 공시지가보다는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러면 어쨌든 이렇게 용도를 염전해서 전답으로 바꿀 경우 이런 뭐 보상 가격은 좀 오를 수는 있는 겁니까?
네, 아까 지금 공시지가가 지금 이제 십팔만 원 정도 한다 그랬는데요, 평당. 그러면은, 어, 지금 십팔만 원에서 만약에 그 전용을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한 이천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했고요. 또한 그 지금 평수가 칠백 평이라고 그랬으니까 칠백 평에 대해서 어, 개발부담금 그 공시지가 차액의 이십오 퍼센트를 내게 되면은, 어, 십팔만 원에 대해서, 어, 칠백 평이니까 한 일억 이천육백만 원 정도.
음.
거기다가 어, 투입 비용 이천만 원하고 개발, 어, 부담금 한 천육백만 원 해갖고, 어, 토탈 삼천육백만 원 들여갔고요. 만약에 공시지가가, 어, 삼십만 원으로 만약에 올라갔다. 오십오만 원이 아니라 그러면은 칠백 평이니까 이억 천만 원 정도의 가치로 변환되고요.
음.
또한 가치로 변환됐을 때 시세가 아까 평당 육십만 원 정도 한다 그랬으니까 육십만 원에 대해서, 아, 칠백 평 그러면은, 어, 사억 이천만 원의 가치로 변환됩니다.
음. 음.
따라서 그 시세를 반영해 주는 건 아니지만은, 어, 감정평가를 통해서 그 보상을 해줄 때에는 시세보다는 낮고 그다음에 공시보다, 공시지가보다 높기 때문에 공시지가를 높여놨으니까 그, 그만큼 보상을 많이 받겠죠. 따라서 투입된 투입 원가 대비 그만큼 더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도시계획 시설로서 도로가 결정되지 않았다면요. 만약에 도시계획 시설로 결정이 돼서 공고가 난 상태라면은 인정이 안 되고요. 만약에 도시계획 시설로 도로가 결정되기 전이다 그러면은 어, 형질 변경을 통해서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서 어, 지목을 변경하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의 두 배 가까이 오르는 거군요. 가치가.
음, 그게 이제 우리가 주변 환경에 상관없이 자체의 토지에 갖고 있는 성질을 변경시켜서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게 지금 보시면은 개발행위와 형질 변경을 통해서 지목 변경하는 게 있습니다.
어, 네, 잘 들었습니다. 이번 답변 내용 화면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네, 염전, 이제 수용에 대비한 그런 염전을 지목을 바꿔야 하나요? 라는 그런 사연입니다. 염전은 이제 소금 제조를 위해서 바닷물을 끌어들인 곳을 말.